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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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명품 쉽게 리뷰해드리는 채널 인더톤티비입니다. 저희 채널 인더톤티비는 저희가 운영 중인 편집샵 이름이 인더톤이에요. 저희 리뷰는 명품을 많이 취급해본, 일선에서 소비자분들을 엄청 만나본, 되게 퀄리티가 떨어지는 <laughs> 그런, 그런 리뷰를 하는 채널이고요.
<laughs>
저는 사장이고요.
네, 저는 매니저고요.
저는 직원입니다.
오늘 리뷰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추천드리는 각 연령대별 남성 지갑 브랜드 추천 리뷰 시작할게요.
와!
자, 오늘은 누가 먼저 할까?
저부터 할까요? 저는 일단 첫 번째 지갑으로는 무난하게 구찌의 마몬트, 이 금색 C 로고로 된
음. 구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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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
음, 반지갑이요?
네, 그 금, 네네, 반지갑을 저는 블랙 색상에 추천드리고요.
반지갑. 음.
이게 왜냐면은 일단 디자인이 일단 되게 고급스럽게 블랙과 골드 조합으로 돼 있고, 그걸 추천드린 이유는 일단 가죽 느낌이 좋고 약간 견고해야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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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가죽인가요?
소가죽이요.
아, 네.
소가죽.
소가죽이겠죠.
<laughs>
<laughs>
자, 말 한마디 하면 들어오고, 말 한마디 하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지금.
포켓 개수도 많고, 네, 이제 반지갑이고 일단 구찌니까 일단 이십 대 분들이 막 이십 대 분들이 그 막 고릴라 줄 달려 있는 초등학교 때 쓰던 거 들고 다니면 좀 그렇잖아요.
많고. 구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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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예.
그걸 들 수는 없지.
<laughs> 예, 막 그래도 지갑만큼은 딱 꺼냈을
음.
그렇죠, 남자가.
때, 네,
네.
왜냐면 어쨌든 저희 채널은 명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채널이니까 구찌 괜찮지.
남자가, 네,
그거.
네.
가격대는 어떻게 되는데?
가격대.
가격대는 한 오십만 원대 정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찌 같은 거는 병행 수입 제품보다는 백화점에서 사는 게 좀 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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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낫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아, 음.
저는 그래서 이제 약간 고급스럽게 꺼낼 수 있는.
들어보니까 괜-, 다 괜찮은 것 같아.
네.
어.
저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이십 대 분들에게 구찌, 마몬트,
구찌.
마몬트,
아, 구찌 막 타이거 이런 거 말고 너무 튀어요.
어.
스네이크 막 이런 거 말고요.
아, 말고.
예, 스네이크 요즘 들면 안 돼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예.
넘어갔지, 넘어갔어. 스네이크 들지 마세요.
예. 저 주변에 아는 사람이 스네이크 지갑을 사고 자랑했는데 저희 주변에 있던 모두가 아, <laughs> 그걸 왜 샀냐고.
아, 그 지금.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저는 아예 딱 정갈하게
음.
그러니까 마몬트가 좀 덜, 덜 질리죠.
마몬트 정도. 네.
덜 질리기도 하고, 저도 지금은 스네이크는 추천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네. 아, 저도, 예.
왜냐면 저희가 일선에서 그래도 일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지금 스네이크 추천하면 진짜 안 되지.
그 꿀벌 막 이런
아유, 안
어, 안
것도 안 되죠.
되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두 번째는 이제 보테가 베네타가 다들 막 오래되고 이런 걸로 아는데 뉴 보테가로 이름도 바뀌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완전 젊게 지금 뽑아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빅 위빙으로 된 전 녹색, 보테가 하면 그 녹색 아시죠?
음, 음, 음. 음. 녹색, 보테가의 녹색,
네, 네, 시그니처
시그니처죠. 예.
시그니처 컬러.
컬러. 이 녹색을 추천드린 이유가 딱 이제 뭐 날씨도 봄이고 여름이고 딱 꺼냈을 때, 네, 딱, 네, 그리고 컬러가 그 시그니처 컬러 녹색이 되게 이쁘게 보여요.
음. 그치. 이십 대 아니면 못 드는 컬러? 음, 음,
네, 그래서 딱 어디 꺼냈을 때 시선, 예, 완전 고급스럽잖아요.
그러니까 녹색이 촌스러운 녹색이 아니잖아요. 예.
음,
꺼냈을 때 되게 딱 또 시선도 보이고 보테가 베네타고.
음. 보테가 베네타다.
네, 이거 구찌보다 두 배 정도 더 비싸다.
그러면은 구찌와 보테가 베네타, 보테가 베네타 추천.
네, 저는 보테가 베네타. 네.
어때요? 어떤 거 같아? 이때가 괜찮은 거 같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보테가는 조금 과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지갑은 오래 쓰는 거잖아요.
음, 그쵸, 오래
네.
그쵸.
쓰죠. 보테가 베네타 일화를 말씀드릴게요. 보테가 베네타가 내구성이 여러분들 게, 어, 의외로 괜찮아요. 제가 일화가 하나 있는데, 우리 애들 완전 애기 때, 제가 애가 둘이거든요.
네. 네.
카시트를 태울 시절, 지금은 이제 카시트를 안 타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때는 다 케어해줘야 되잖아.
그쵸.
밥 먹이고 토하면 닦아줘야 되고 뭐.
예. 네.
근데 여행을 갔다 오는 길에 아무튼 휴게소에 들렸어요 우리가. 그리고 제가 이제 밥을 다 먹고 이제 애들을 안아서 이 인용 유모차를 태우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아.
그러면 그게 일인 게 애들을 다시 차에 태워서 카시트를 해주고 유모차를 접어서 트렁크에 넣어야 된단 말이야.
어.
탈 때 낼 때마다 해야 돼 그거를.
그쵸. 예, 예, 예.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테가 베네타 그 장지갑을 차 위에 올려두고 애를 카시트에 태우고 유모차를 접어서 트렁크에 넣고 트렁크를 닫고 바로 운전을 한 거야.
아.
지갑을 그냥 위에 두고.
그러니까 이거 지갑 올려놓은 상태로.
어 근데 이게 당연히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이게 휴게소 입구에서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거의 출구 쪽에서. 집에 와서 알았어요 그거를.
오.
그때 이제 춘천에서 오는 길이었는데, 근데 이제 정-, 경찰서에 신고를 했죠 일단.
네.
신고를 하-, 하고 이제 막 정신없이 다시 갔어. 갔는데 출구 쪽에 항상 주유소가 있죠.
네.
그 직원분이 돈도 좀 많이 들어있었거든요, 현금이.
네.
그걸 다 주워서 챙겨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오.
어.
신고를 했더니 그분이 찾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사례를 하려고 현금도 드리려고 했는데 또 그것도 안 받으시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음료수 그냥 간단히 세트를
와.
어.
드리고 왔는데 그 제 지갑이 온갖 차에 막 밟힌 거야 이렇게.
아.
아.
근데 내부만 조금 찢어졌어요.
오.
어.
그만큼 내구성이 괜찮다. 보테가가 의외로.
음.
제가 계속 썼죠. 그 이후로 지갑 아, 아시죠?
네. 네.
음.
실제로 그게 한 사 년을 더 썼어요.
우선 아, 저, 저, 저.
그리고 누가 할까요 이제? 아, 오케이.
<laughs> 저는 우선 하나 겹쳐요.
자,
보테가 베네타인데 사장님 말씀하셨던 그
음,
아.
장지갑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죠.
음, 음, 어, 많이 들어가요.
일단 지폐도 많이 들어가고, 네, 지, 네, 지폐도 많이
수납이 좋죠.
어.
들어가고 그리고 카드 공간도 되게 여유롭고요.
어, 부럽다.
여유롭고.
첫 번째는 그 제품 좀 오래되긴 했는데 저는 빅보다는 그게 좀 더 낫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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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근데 왜
그거는
예.
반지갑보다 장지갑이 좋으신 거예요?
지갑은 지금.
아, 저는 지폐가 구겨지는 게 싫어서.
어.
어, 나랑 이유가 같네.
예. 두 번째로 추천드릴 지갑은 이제 루이비통. 이번엔 좀 원래 장지갑 똑같이 하려고 했는데 반지갑으로
음, 음.
그러면 왜 반지갑이 좋아요, 이번엔?
싫어. 아씨.
자, 지갑 놀렸죠? <laughs>
<laughs> 아씨.
방금 전에 장지갑 좋다는데.
왜 좋아 근데?
아, 아 그게 아니라 장, 반지갑은 이제 대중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이제 반지갑을 보통 많이
앞뒤가 안 맞네요. 어, 어, 어.
아.
드시니까. 근데 루이비통 중에 이제 모노그램 말고 엘브이가 이제 스틸 로고로 이제
예.
음.
그리고 이게 가죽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똑같이 calfskin인데 얘는 좀 더 견고하게 잘 제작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가격대는 루이비통은 이제 병행수입이 없잖아요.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없지요.
공홈이나 백화점에서 사셨을 때 이제 한 구십만 원대 정도.
구십만 원대.
예.
와.
어.
보테가 베네타도 백화점에서 아까 본인이 하신 것도 구십, 팔십만 원대라면서요.
아, 예. 아, 예.
음.
이때다 하고 바로 달려드시네.
<laughs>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대 초반부터 진짜 잘 관리하고 오래 드시면은 사십 대까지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죠. 사십 대 초반대까지 간-, 괜찮죠.
예. 루이비 그래서 루이비통 반지갑.
음, 음.
근데 이제 모노그램 말고 엘브이 그 스틸 로고
말고.
음.
박혀 있는 거, 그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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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것 같고.
예.
어때요? 추천 잘한 것 같아?
어, 네. 삼십 대에 딱 어울리는 루이비통 보테가네요.
무난한 것 같아? 어울리는. 음, 보테가 베네타.
<laughs>
저는 사십 대는 저도 일단 보테가 베네타.
야, 보테가는 다 겹치네.
아,
이게 그러니까 겹칠 수밖에 없는 게 써보니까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뭐 사실 구찌는 사십 대가 되기엔 좀, 제가 지금 보테가 베네타를 쓰다가 지금 톰 브라운을 쓰고 있는데, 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지갑이 톰 브라운 이 지갑이에요.
음.
아, 이것도 이쁘죠.
예쁘죠?
예.
예쁘죠? 근데 제가 전에 썼던 게 지금 매니저가 쓰고 있는 이거, 저는 브라운 컬러.
저도 톰 브라운.
어, 톰 브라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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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다른 걸 쓰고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를 추천드리죠.
<laughs>
네.
근데 저는 이, 이거를 한 거의 십 년 썼죠. 근데 질리질 않아요.
어,
어디서 이게 꺼-, 꺼내줘도 사람들이 어? 예쁘다. 보테가는 티가 나지.
그리고 저는 이제 계산을 제가 주로 많이 받잖아요.
음.
보통 보테가 베네타 지갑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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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 예.
얘는 티가 안 나, 일단.
아, 맞아요.
음.
얘를 좀, 아, 나 티내고 싶어? 이렇게 보여줘야 돼. 십 년을 썼고 또 안쪽이 약간 찢겨 있다 보니까 뭐로 바꿀까 하다가 그냥 때마침 인더톤에 입고가 돼서 저는 톰 브라운을 바꾸긴 했는데 실용도는 이게 좀 더 많이 떨어져요.
보테가로
예.
음,
바꾸시죠, 이번에 다시.
그러-, 근데 이게 아직 몇 개월밖에 안 됐잖아.
저한테 파시고 다시.
네, 그럴게요, 그럼.
<laughs>
이거 판매가가 얼마지?
저한테 삼십만 원에 파세요.
백팔십만 원 정도 했어요.
백팔십.
백팔십만 원.
음.
네, 팔도록 할게요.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톰 브라운도 괜찮은데 보테가 베네타가 훨씬 더 실용적이다. 실제 쓰면
음,
음,
돈도 더 많이 들어가고 카드도 더 많이 들어가고, 이 맨 위칸 빼고는 잘 안 빠져요, 이 지갑이.
맞아요.
아무튼 단점이 좀 많은 지갑.
예, 맞아요. 예.
하지만 예쁘다. 이 감성 하나를 두-, 들고 있는데
그쵸, 예.
음,
추천드리진 않는데 제가 사십 대에는
그리고 페블레더다 보니까 내구성은 좀 더 좋잖아요.
페블레더라 내구성 좋겠죠.
예, 예.
차라리 톰 브라운은 제가 봤을 때는 삼십 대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십 대보다는. 그래서 저는 사십 대에는 보테가 베네타를 추천드리고요.
음.
네.
두 번째 브랜드는, 아, 이 브랜드가 좀, 저는 벨루티 추천드릴게요.
벨로티,
아,
벨루티가, 벨루티 하면 뭐가 생각나요?
아.
원래 수제화로 시작한 브랜드잖아요. 가죽을 잘 다루는 italy 장인이 프랑스의 파리에 가서 벨루티라는 수제화 이제 샵을 차리고 천만 원씩 받아요, 이거를. 한 그 수제 한 켤레당
켤레당.
와.
어.
제작 기간이 육 개월씩 걸리고, 소 가죽을 한 마리를 잡으면 신발이 한 다른 브랜드는 한 세 켤레 정도 나온대요. 원래 명품 브랜드가.
소 한 마리를 잡으면요. 아.
근데 얘네는 벨루티는 어떻게 만드냐면 수제화 이렇게 발을 뜨죠.
어,
그러면은 그 가죽 나쁜 부분 두 개를 일부러 만들어 봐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가죽을 그러니까 드리는 거예요. 써보고 모양도 다시 맞춰보고, 그래서 총 세 족이 제작되는데 가장 좋은 가죽 한 족을 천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 거죠.
어.
아무튼 벨루티가 그래서 가죽 질감이나 색감 같은 게 너무 좋아요.
오.
근데 얼마 전부터 지갑까지 얘네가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질감이 만져보면 말도 못해요.
음,
그리고 백화점 판매가가 한 백만 원 중반대부터 시작할 거예요. 사십 대가 접근하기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오.
왜냐면은 지갑 같은 거는 저, 제가 보테가 한 구 년 정도 썼다 그랬죠. 저도 이제 다음 지갑 벨루티를 생각 중인데 어쨌든 십 년 정도는 쓰는 거잖아. 그럼 사십 대에 십 년 쓰는데
음.
이백만 원이면은 뭐 한 달에.
백, 어, 이백만 원 정도면 나는 괜찮다. 굉장히 디자인이 막 독특한 게 있거든요. 저는 그런 거 말고 제가 이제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요런 것들 예쁘죠?
음.
예쁘죠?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예쁘죠?
네?
<laughs> 지금 당황했어.
안 예뻐요?
지금 둘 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안 예뻐?
이거 종로 가면은 삼청동에 가죽 공방 앞에서.
<laughs>
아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이게
나도 그 생각했어. 나도 그 생각했어. 동묘 가면은 <laughs>
아,
안 만져봐서 그래.
아, 지갑을.
아 만져봐야 돼요?
어, 가죽을 안 만져보고 실제로 이 컬러를 못 봐서 그래.
아.
이건
아,
어.
실제로 봐야 돼요. 백화점 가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저는 보테가 베네타와 벨루티를 추천드릴게요.
오, 의외네요.
네, 아 되게 좋아요. 벨루티 신발이 뭐 이삼백만 원씩 하니까 구두가
오늘 각자 다 괜찮은 거 추천한 것 같아요. 네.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자, 그래서 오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추천드리는 지갑 리뷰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이 딱 봄이에요. 클러치가 폭발적으로 움직일 시간이 됐죠. 그래서 각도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추천하는 클러치 리뷰 다음 시간에 해보는 걸로 하고요.
오, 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정말 좀, 좀
네.
아, 예.
부탁드릴게요.
아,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에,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